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빅히트 이거 과연 얼마나 좀 히트를 칠까, 얼마나 더 올라가고 얼마까지 우리가 기대를 하고 가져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추천해드렸던 종목을 조금 다시 한번 또 정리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자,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구독, 좋아요 많이 없으면은 추천주 좋은 거 못 드려요, 여러분들. 왜냐하면은 저도 뭐 구독, 좋아요가 많이 있어야지 저도 좀 추천을 좋은 종목으로 추천을 해드리는데 조금 그 부분이 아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뭐 빅히트 분석에 앞서서 두산퓨어셀 이거 한번 제가 좀 분석 말씀을 드릴게요. 두산퓨어셀 같은 경우에는 자, 제가 37,900원에 말씀을 드렸고 이제 39,400원에도 매수를 하시라고 무조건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거는 뻔히 보여요. 수급 이슈로 하락이 나왔는데, 자, 보세요. 10월 6일날 이때부터 기관이 또 사요. 기관이 10월 6일날 사고 10월 5일날 귀신같이 또 매도를 했어요. 이거는 뭐 기관들이 지금 장난치고 있다 이렇게밖에 느껴지지가 않아서 우리는 당연히 기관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거 3,500원 이 라인에 왔을 때 좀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것도 우리가 3,250원에 이 라인에서 먹고 나온 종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다시 한번 노려볼 만하다. 왜냐하면은 실적 자체가 좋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좀 다시 한번 노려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뭐 또 다른 종목 뭐 수익 난 거 보면은 뭐 옵티팜 이런 것도 굉장히 수익이 안 났고, 위더스 제약 이런 것도 여러분들 좀 다시 한번 좀 보셔야 돼요. 다시 한번 좀 이런 거 차트적으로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뭐 수익 인증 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방 분위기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좋아요. 뭐 이렇게 좋은 말씀 이렇게 뭐 배우자분도 뭐 가입하기로 했습니다. 누가 리딩 잘 따라해서 수익 많이 내는지 시합합니다. 이렇게 하시고 또 굉장히 좋은 말씀 많이 들어요. 뭐 들어온 신입인데 안 쓰는데 계속 홀딩 요구하더라고요. 여기는 혹시라서 왔는데 정말 이렇게 성심성의껏 이렇게 좋은 말씀. 뭐 1년에 회비 550만원 가입, 한 달에 2천만원 투자로 한 달 수익 300만원. 그래서 폰 구두 계약했는데 뭐 지금 아직 환불도 못 받고 마이너스 중이라고 해요. 자, 이렇게 뭐 좋은 글들 저는 말씀을 드리지만 진짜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동원을 해서 최대한 성심성의껏 여러분들한테 다 리딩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혼자서 수익 안 나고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뭐 이렇게 하시면은 됩니다. 이쪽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하실 분들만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수익 안 나시는 분들 진짜 1개월이든 2개월이든 짧게라도 좀 한번 해보시면서 수익 잡아가는 부분을 좀 찾아 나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빅히트 이제 곧 상장을 눈앞에 두고 있어요. 상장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차트가 위더스 제약인데, 제가 좀 카카오 게임즈 차트를 놓고 말씀을 드릴게요. 빅히트, 이거 빅히트 얘기하는 거예요. 차트가 없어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공모가가 13만 5천원이에요. 13만 5천원인데 첫날에 뭐 시초가가 뭐 두 배로 결정이 된다고 하면은 27만원, 27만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뭐 바로 여기서 27만원에 바로 상한가를 가게 되면은 35만 1,000원 이렇게 되는데, 아마 상한가 35만 1,000원 한 번은 갈 거다, 이렇게 모두가 다 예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뭐 카카오 게임즈에 이어서 2위로 이제 청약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뭐 당연시 되는 분위기고, 장외 시장에서는 빅히트가 시초가 2배하고 상한가까지 가는 것을 당연히 다 어느 정도는 다 확신하고 있는 분위기고, 가격대가 좀 형성되고 있다, 장외 시장에서도 이렇게 보셨으면 될 것 같습니다. 형성됐었다, 이렇게 보셨으면 될 것 같고, 공모가도 굉장히 높다는 의견도 많았었고, 뭐 경쟁률이 카카오 게임즈보다 높지 않고 기관들이 좀 의무 확약 비율도 높지 않아서 따상상은 조금 힘들어 보이고, 따상 정도에서 조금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시초가 더블도 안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긴 하지만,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때는 상한가 한 번은 가고 따상에서 조금 이렇게 왔다 갔다 흔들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뭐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좀 뭐 좋은 것도 좋은 거지만 리스크적인 부분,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왜냐하면은 카카오게임즈 따상디 또 개미만 물렸다 이런 기사가 나와요. 카카오게임즈 뭐 주가 공행즈 외인기관 집중매도 개미만 샀다. 결국에는 이쪽에 이 위에 있는 물량은 지금 개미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뭐 SK 바이오팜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자, SK 바이오팜 한번 볼게요. 응? 자, 이렇게 좀 다시 한번 보게 되면은, 아이고. 자, 지금 뭐 이 상태에서 아직까지도 있고 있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거 결국에는 또 이렇게 또 급락을 하게 됐는데, 세 번 상한가 네 번째 여기서 조금 도전을 했다가 이제 확 밀려버린 상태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자, 이게 지금 굉장히 좀 위험하긴 해요. 뭐 어차피 1억 넣어봤자 한 주, 두 주, 빅히트도 이 정도밖에 못 받는다고 하는데, 자, 이게 왜 위험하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공모 현행 우리나라 제도상 공모는 좀 사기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던 거는 공모주 관련해서 뭐 이렇게 뭐 공모 청약 해보는 거는 좀 경험 삼아서 해보시는 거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굳이 무리하게 들어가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뭐 잘 나가다가도 이런 진짜 사기극에 조금 몰빵을 해서 한 번에 물리게 되면은 진짜 게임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좀 뭘 알게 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흔한 증권사 이제 언론 유튜브 뭐 사기극에 놀아나지 말라, 이렇게 저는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 증권사 놈들 같은 경우에는 제도적으로 IPO 수수료를 해먹고 이제 물량 왕창 받아서 IPO 수수료를 뭐 해먹고 물량을 왕창 받아서 보름 만에 뭐 더블로 또 해먹고, 언론들은 이제 뉴스 조회수만 올라가면 되고, 좀 원래 가재는 개편 이런 식으로 좀 한통속에 좀 고물 좀 먹으면은 더 좋은 존재고, 유튜브 그리고 뭐 아무도 여러분에게 공모제도의 진실 뭐 이런 거를 알려드리진 않잖아요. 그래서 뭐 상장 첫날 뭐, 아이고 왜 카카오가 되지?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상장 첫날 무조건 더블로 들어가고, 상한가는 이제 동시호가 위로는 200%, 아래로는 50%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조금 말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상한가는 30%, 뭐 하한가는 15%, 과거에는 그랬기 때문에 상한가 아이고 200%, 뭐 아래로 50%, 이거는 어느 정도는 조금 좀 대놓고 좀 기간이나 이런 데서 좀 해먹으려고 하는 게 굉장히 조금 눈에 많이 보이는 이슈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뭐 개인들이 당연히 또 달려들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고. 그러면은 이제 기관에서 또 다 팔아버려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물리는 거는 굉장히 개인들이 물리는 부분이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와, 비율 자체도 그렇고 너무 너무 기관이 해먹으려고 좀 작정했다 이렇게 조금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뭐 공모가나 이런 것도 굉장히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약해요. 왜냐하면 이 방탄이 주는 어마어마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약하지만 그래도 뭐 상한가 한 번 정도는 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잘 기억하세요. 지금 뭐 여기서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마이너스 40% 이 정도에서 지금 굉장히 굉장히 헐떡헐떡 되고 있다, 지금 굉장히 힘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진짜 차라리 나는 이 종목을 무조건 뭐 빅히트를 무조건 나는 아미니까 뭐 BTS 팬이니까 무조건 가겠다고 하면은 좀 어느 정도 진정된 다음에 좀 주가가 좀 자리를 잡은 다음에 그때 들어가셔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봤을 때는 35만 1,000원, 뭐 바로 뭐 상한가를 간다고 하면은 27만원에서 상한가를 간다고 하면은 35만 1,000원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두 번째 따상, 이 따상 뭐 상한가는 갈 것 같고 이 따상에서 조금 어느 정도 이렇게 흔들리지 않을까 이런 거를 조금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혼자서 지금 수익 안 나시고 계좌 복구 절실하신 분들은 뭐 이쪽 번호로 가입하실 분들 성함 문자 써주셔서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여러분들 굉장히 수익 많이 내드리고 있으니까 좀 하루라도 빨리빨리 오셨으면 여러분들이 훨씬 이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